안녕하세요. 응급처치 담당 교수 김권택 교수입니다. 오늘 수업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여러분께 설명드릴 것은요, 구급처치와 시설에 관한 안전교육, 신체활동에서의 안전교육, 그 다음 PRICE 약자예요. 처치, 그 다음 발목 부상, 팔다리 부상, 턱과 머리 충돌이 있을 경우, 그 다음 가슴이나 배, 피부 상처에 대해서 어떻게 응급처치를 하는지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구급법입니다. 자, 구급에 붕대 감는 게 주로 많이 연상될 겁니다. 자, 구급처치의 개념은요, 일상생활이나 신체 운동에서의 사고와 응급환자에 대한 예방과 대책을 위한 실천 과정입니다. 운동상해나 질병 발생 시의 임시적인 처치 방법으로 위험한 상태에서 벗어나고 안전상태를 유도하고 상처의 악화를 방지하는 것이 구급처치고요. 그 다음에 동통의 경감과 회복을 도모하는 것도 해당됩니다. 자, 구급상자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구급상자는요, 찾기 쉬운 일정 곳에 두셔야 돼요. 사용한 후에는 반드시 제자리에 두어야 합니다. 왜냐? 사고가 나면 사람이 당황하게 됩니다. 그럼 쉽게 찾을 수가 있어야 될 것입니다. 그리고 구급상자 내용물은요, 정기적으로 점검하여 보충하고요, 유통기한을 확인해야 합니다. 의약품은 반드시 전문 의사와 진료와 처방에 따라 사용해야 하고, 구급상자에는 약품 외에도 응급전화번호, 그 다음에 긴급연락처, 약품의 사용요령 등을 표시하셔야 됩니다. 그 내용에는요, 기본적으로 이렇게 의료용 재료와 외용 재료 구분해서 이렇게 나눠서 보여드리는 것처럼 요 부분, 이런 것들이 있어야 돼요. 이게 기본적으로 구급상자에 있는 내용물들입니다. 이런 것들이 부족하거나 그러면 채워주셔야 되고요. 형 모양은 이렇게 됐어요. 붕대도 보이고, 그쵸? 이 정도에 다 들어가서 잘 모를 때는 이게 글씨를 이렇게 표시해 두는 것도 괜찮습니다. 자, 드레싱입니다. 드레싱의 목적은요, 상처로 인한 생긴 피와 분비물을 흡수하는 데 그 목적이 있고요. 또한 출혈 방지, 지혈 효과, 그다음 통증의 감소와 감염 예방에도 목적이 있습니다. 드레싱의 종류는 거즈와 접착 드레싱, 외상용 드레싱이 있는데요. 각각 거즈는 이제 작은 상처에 사용하는 것이고, 접착 드레싱은 이제 무균 드레싱과 붕대를 혼합한 형태로 밴드 같은 거 비슷한 거 있어요. 그 다음 외상용 드레싱은 출혈이 심한 상처로 크고 두껍고 이런 흡수성이 좋은 소재로 만들어져 있습니다.
사용법은 드레싱과 붕대를 사용하기 전에 손을 씻고요. 일회용 장갑을 착용하셔야 됩니다. 상처 부위를 충분히 덮을 수 있는 무균 드레싱을 사용하고, 그 다음 무균 드레싱이 없다면요, 깨끗한 천을 사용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두껍고 부드러운 걸 사용하고 흡수성이 있는 드레싱을 사용합니다. 주의사항이 있어요. 솜뭉치나 단단한 솜 등, 약솜 등은 상처에 엉켜붙어 제거하기 힘들어요. 때문에 드레싱으로 사용하지 않도록 하고요. 출혈이 멈추지 않으면요, 계속 새로운 드레싱을 위에 덧대고요. 출혈이 멈출 때까지 젖은 드레싱을 떼어내지 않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상처에 달라붙은 드레싱은 억지로 떼어내지 않으며 만일 제거해야 한다면 따뜻한 물로 적셔서 떼어내셔야 합니다. 네, 붕대입니다. 이거는 해봐야 되는데 참고로 이렇게 주의사항만 말씀드리자면, 붕대는 이제 풀어지지 않게 꼭 묶는데, 그러나 너무 조이게 해서 묶지 말아야 합니다. 피가 안 통하니까요. 붕대를 꼭 묶지 않으면 미끄러 내려가 상처가 드러나는 일이 있으며, 너무 졸라 묶으면 혈액순환이 잘 안되고 상처가 아픕니다. 상처가 부어 붕대가 너무 조이지 않았나 자주 검사하시고요. 필요하면 느슨하게 하여 줍니다. 젖은 붕대를 묶지 말고 젖은 붕대가 마르면 상처를 조이기 때문에 혈액순환을 수시로 확인 점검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 시간을 맞추고요. 좀 쉬었다가 다음 시간에 하겠습니다. 이어서요.
A few moments later.